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announcement. Please keep your eyes on your children during the match at all times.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AC 밀란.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Old Trafford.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구장 올드 트래퍼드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100년이 넘게 구단의 역사를 지켜온 맨유의 심장인데요. 오늘도 레드데블스들의 열기로 경기장은 뜨겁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AC 밀란. 자, 오른쪽 봤어요. 호나우지뉴 흐름을 끊었습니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전방으로 갑니다. 살라, 마르키뇨스, 패스 인터셉트. 카이 하베르츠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손흥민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카이 하베르츠. 자, 역습 기회입니다.
아, 파울 선언 될 것 같아요.
캉테, 카이 하베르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살라 오른쪽 잘 봤습니다. 파벨 네드베드 공 투입됩니다. 쿨리발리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 실수인가요? 모하메드 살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크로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직접 해결할까요? 슛! 몰아붙입니다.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염두에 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수비 라인에 걸리지 않으면서 제대로 밀어넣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슈팅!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잡을 수 있을지.
자, 카운터 시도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이거 있어요.
엘링 홀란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피를로 오른쪽으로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마르키뇨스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캉테 제쳐냈고 호나우지뉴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캉테. 아, 아쉽네요. 흘러나왔습니다. AC 밀란 볼을 되찾아옵니다. 자, 역습인데요. 공간으로 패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파울 선언되나요?
요한 크루이프 왼쪽 측면으로 제쳤습니다. 왔어요.
슛!
슈팅! 들어갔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아하, 여기서 자책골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아, 이런 사고가 나오나요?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아, 방금 장면은 상당히 좀 아쉽게 보이는데요.
의도나 상황이 어찌됐든 결과적으로는 한 골을 내주게 됐습니다.
AC 밀란 의도치 않게 득점을 얻어냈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AC 밀란으로서는
경기를 뒤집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 상황을 좀 어떻게 운영할지가 중요하겠습니다. 띄웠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AC 밀란 이번 경기 첫 번째 코너킥 처리합니다. 네드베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AC 밀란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헤더! 키퍼의 좋은 수비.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치고 나갑니다. 카이 하베르츠, 엘링 홀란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뒷공간 노리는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때립니다.
있어요!
들어갔어요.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살라 두 골을 기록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2점 앞서 나갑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폴 스콜스 뒷공간으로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찔러 넣습니다. 살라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649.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슛! 에두아르 멘디! 옵사이드입니다. 피를로, 엘링 홀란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슛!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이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볼을 소유하면 이렇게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괜히 핵심 선수로 꼽히는 게 아니죠. 전담 마크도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AC 밀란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손흥민. 아, 끊어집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아, 제쳤어요. 돌파하나요? 아, 기가 막힌 패스. 패스 빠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볼을 되찾습니다. 되찾습니다. 정교한 드리블. 스루 패스합니다. 쿨리발리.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폴 스콜스 공을 빼앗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와!
슈팅! 에두아르 멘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아, 사실상 쐐기골이나 다름이 없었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겠습니다.
AC 밀란 대처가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키커는 역시 피를로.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0. Number 6. Mohamed Salah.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Number 21. Coming on the field. Number 5. Number 13. Erling Haaland.
제쳐냈고 공간을 노립니다.
Number 11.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엘링 홀란.
흐름이 좋은데요.
Lionel Messi.
엘링 홀란 크로스.
Substitution.
마르키뇨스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헤더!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3골 차입니다. 차분하게 다이빙 헤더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몸을 날려 득점합니다. 아, 멋진 다이빙 헤더였어요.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엘링 홀란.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3골 앞섭니다. 패스 좋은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음바페. 자, 역습인데요. 측면으로.
오, 흐름 좋습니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좋은 드리블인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슈팅! 에두아르 멘디! 공간으로 패스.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AC 밀란 대량 실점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맙니다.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Just a quick reminder today, please refrain from parking outside this stadium.
중요한 것은 이 경기의 교훈을 다음 경기에서는 어떻게 살리느냐 하는 거거든요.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팀의 성장은 실수를 줄이기 위한 고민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요.